이거 끝나고 갈게 글로. 와! 아, 나 이 엉덩이 좀 보려고 했는데.
You what?
야, 타이즈 입고 있는 남자 엉덩이 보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아, 뭘 물음표야. 아니야, 봐야지 한번. 그건 예의야, 예의. 지금이다. 자, 우리 친구.
한 명, 부상, 한 명, 부상, 한 명.
어,
Take on me. Take on me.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안 돼! 뒤로 물러서!
야, 너 이제
빨리 좀 죽여!
멈춰!
아, 오케이.
뭐야, 여기 강화돼 있잖아.
붕야! 죽여!
아, 사진 찍어줘.
하나, 둘, 셋.
김치.
어? 어?
아, 알아, 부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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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야, 이 새끼야! <laughs> 통깡, 이렇게 된 이상 말 잠궈! 잠궈! 못 받고 간다! 야, 우리 갑자기 여기 왼쪽에서 칙 소리 나면 어떡하냐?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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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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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laughs> 소리, 소리. 위에. 어?
에?
와! 와!
동파 양파.
야, 이
또 봅시다.
어?
이제 다 수출하면 되지.
총알 먹지 말고 적한테 쏘라고요.
싫어, 총알 맛있정. 쟤 뭐, 응, 왜?
돼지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3회 곱창.
저는 돼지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래, 돼지 감자야.
나가!
자, 내가 어디에 있을지 맞춰봐라. 여기?
에이! 질도 없음!
아니면 여기?
질도 없음!
델로 들어와, 들어와, 여기?
이앗! 이앗! 이앗!
아니면 여기?
얘 근데 진짜 어딨냐?
미션 컴플리트.
깔아, 빨리 깔아. 먹고 나가자, 먹고 나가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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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5,000원 감사합니다.
뚱뚱하면 3,000원.
미션 성공.
와.
와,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온다. 델로 가자, 가자, 꼭 죽여.
아니, 야, 이 새끼야! 혼내준다. 통깡이의 포커스. 따니! 알아, 알아.
You're the last one. Complete the mission.
양쪽인데?
어? 어? 어?
Quadra kill.
이번 라운드 통깡 팀키라면 4,000원. 아!
찌개스 진짜 한 방울 똑 떨어졌어. 뭐야? 야, 나 연기할까?
First blood.
야, 나 연기할까?
Double kill.
오, 나 뭐야? 아유! 목이 뭐야, 쓰레기지!
어째서 와타시.
잡았대! 통깡, 나 갔다 올게.
다녀와.
허래 허래!
어이 어이, 힘 좀 숨기란 말이야.
에비에네데기. 아!
아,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나 이래? 야, 개쩐다 이거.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왜 이래, 이거? 야, 조준 왜 이래?
다다다다다다다.
야, 조준 왜 이래, 이거 또?
우와, 뭐야 이거?
왜?
야, 이거 뭐야?
야, 총에 뭐가 다 달려있어.
오, 야, 이거 개쩐다.
우주 최강 귀요미 델로의 다시는 안 하겠어. 남도 선택기들 게임을 왜 이렇게 못하네? 아!